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국민 아빠차입니다. 싼타페 디엠 디젤 사륜 이 점 영 프리미엄 칠 인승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삼 년 이월식입니다. 키로수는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고요. 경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요, 구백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싼타페 디엠 칠 인승 사륜 모델입니다. 어, 싼타페는 뭐 너무나 잘 아시고 너무 많은 분들이 타고 계신 차량입니다. 어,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은 차량이거든요. 그런데 뭐 그 이유는 뭐 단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패밀리카로서는 가장 최고의 차, 가장 적당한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싼타페의 윗등급으로는 이제 모하비가 있습니다. 이 모하비는 사실 좀 크고요, 묵직하고, 예, 적자고는 굉장히 넓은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연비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요 밑에 급에서는 이제 스포티지와 투싼이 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싼타페보다 작다 보니까 뭐 연비는 좋겠지만 아무래도 짐 싣기가 조금 불편하죠. 그리고 뭐 사 인 가족이라든지 오 인 가족이 탈 때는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요즘에 이제 캠핑 열풍이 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캠핑 용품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나는데요. 그런 거를 다 포함했을 때는 이 싼타페가 굉장히 적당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은 이제 검정색입니다. 예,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요거 휀다 하나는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운전석 휀다 교체되어 있고요. 휠은 깨끗한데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블랙이고요. 풀타임 사륜 구동입니다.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. 예, 깨끗합니다. 뒷모습입니다. 뒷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 상태 양호하네요. 예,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가 이제 십 년이 된 차량인데, 어우, 깨끗합니다. 일단은 이 차는 이제 칠 인승 모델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의자가 두 개가 숨겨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우퍼가 들어가 있네요. 폴딩하게 되면은 뭐 짐 더 많이 실 수 있고요. 어, 차박도 가능하시고요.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외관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상품화 작업한 것도 있겠지만은 휠의 흠집이 전혀 없네요. 예, 깨끗합니다. 썬팅도 상당히 양호하고요. 싱글터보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. 백팔십사 마력의 사십일 토크, 복합 연비는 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일단 싼타페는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일단 시인성, 시야 확보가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. 그 다음에 승차감 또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예, 소프트하고요. 디젤차하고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운전하기가 편해요. 이거는 뭐 다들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. 예.
어, 그래서들 또 많이 또 찾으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투싼이라든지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 이제 타보시면은 좁다는 생각이 들어요. 확실히 공간이. 그러다 보니까 운전하기가 편하다는 생각은 못 하거든요. 그런데 싼타페를 타보시면은 진짜 편해요. 옆에 유리나 백미러도 굉장히 큼지막하고요. 앞에 유리, 그 다음에 좀 높다 보니까 시, 이 시야가 넓잖아요. 그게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. 진짜 이 싼타페만큼 제가 <laughs> 봤을 때는 딱 적당한 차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작으면 확실히 불편해요, 진짜로. 근데 또 너무 크면 운-, 주차하기나 이런 여러 가지가 좀 불편하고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우리나라에서는 싼타페가 최고다, 진짜로 최고다. 카니발 같은 경우나 아니면 이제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고차 시장에도 잘 나갑니다. 실제로 신차도 굉장히 판매량이 좋고요. 어, 그런데 일단 타보시면 불편한 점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데일리 카로 쓰기에는 사실은 좀 불편합니다. 차 크다 보니까. 그리고 우리나라 주차장의 실정이 이천삼백이에요. 이천삼백 폭이. 그렇게 되면 옆에 차량에도 조금, 예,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죠. 주차할 때 꼭 신경을 쓰이고요. 그러니까 미국의 포드 익스플로러라든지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 차 크고 멋있거든요. 그런데 막상 주차를 하게 되면 계속 신경 쓰여요, 진짜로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딱 적당한 거, 예, 패밀리카로서 가장 적, 적당한 거는 그 데일리 카로도 적당한 건 싼타페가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. 예, 지금도, 예, 앞으로도. 지금까지 저와 함께 싼타페 이 점 영 프리미엄 칠 인승 사 륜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가격이 구백만 원입니다. 또 두 번째로는 칠 인승의 사 륜 모델이고요. 세 번째로는 가장 무난하고 가장 많이 팔린 차라는 겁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는요, 어, 할부는 은행금리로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이 차가 마음에 안 들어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